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가 성경 공부할 때나 뭐 할 때 우리는 죄인입니다. 인간은 다 그렇게 말하는데 특별히 내가 생각할 때 나쁜 짓을 하지 않았어도 내 마음속에 욕심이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죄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어, 욕심이 있으면 형이 동생을 죽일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욕심이 있으면 아버지가 욕심을 부리면 그 집안이 다 멸망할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교만으로부터 벗어날 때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극진히 사랑하셔서 왜 아들을 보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여 주셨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첫 번째 생명을 하늘에서 받았듯이 두 번째 생명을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 두 번째 생명을 다시 받을 것이라고 하나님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으면 첫 번째 생명을 하늘에서 받았듯이 두 번째 생명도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 두 번째 생명을 하늘에서 받을 것입니다. 인간에게 제일 슬픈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헤어지는 것입니다. 죽음이에요. 가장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가 뭔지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를 믿으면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 두 번째 생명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모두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두 번째 생명, 영원한 생명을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 제가 어디를 가든지 제일 듣는 말이 아, 목사님 참 키가 큽니다. 그 소리는 항상 듣는데 어, 목사님 나쁜 사람 같아요? 좋은 사람 같아요? 얼굴 딱 보니까
좋은 사람.
고맙다. 악수 한번 해라. 목사님 그렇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또 좋은 말을 너희들에게 해주려고 목사님이 왔어요. 너 이름 뭐야? 이름나. 일 학년 일반이야가? 김연욱이네? 자기소개 한번 해라.
일 학년 일 반 김연욱입니다.
인사 한번 해야지. 박수 한번 칩시다.
연우가, 네가 하나님을 믿으면 영원히 멸망하지 않고 죽지 않는 두 번째 생명을 받을 수 있어. 너 목사님 잘 모르지? 내 목사님하고 목사님 어 이름만 알지 뭐 고향이나 뭐 가족이나 잘 모르잖아, 그지? 그래도 목사님하고 이렇게 좋은 관계 맺고 싶지? 그래. 하나님한테도 그렇게 마음문을 여는 거야. 너희가 하나님을 다 몰라도, 그거에, 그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몰라도 그분에 대해서 서로 친구끼리 마음을 여는 것처럼 너희들이 나하고 세이 누나 언니들하고 오빠들하고 마음을 열어서 어깨동무하고 같이 밥을 먹는 것처럼 그렇게 사귀기 시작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사귀는 거야. 알겠습니까? 아유, 아까는 대답 잘하더니 알겠습니까? 아, 역시 이래야 영혼 남지. 그렇게 마음문을 여십시오. 굉장히 어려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하나님과 마음문을 열, 친구끼리 열듯이 하나님께 마음문을 여는 것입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세상에서 죽어가는 우리 부모님이나 우리 친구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 어떤 방법도 없습니다. 주 예수를 믿는 것밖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토록 여러 가지 약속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어제는 욕심이었고 오늘은 교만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만이 뭘까요?
자만, 자만,
교만이 뭘 것 같아? 어? 교만이 잘난 체 하는 거야. 자기가 다 할 수 있다고 믿는 겁니다. 뽐내는 거예요. 자랑하는 거예요. 저는 인간의 영역과 하나님의 영역이 있다고 믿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영역은 뭐냐면 인간이 노력하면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어, 제가 오늘 이 넥타이를 하고 왔는데 우리, 우리 학생들이 제가 옛날에 했을 때 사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넥타이를 잘 매는데 어, 제가 초록 넥타이도 갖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 초록색을 멜까 이거를 멜까. 이렇게 내가 결정해서 할 수 있는 건 내가 할 수 있어요. 오늘 아침에 내가 밥을 먹을까 말까. 오늘 아침에 나온 비피더스를 내가 두 개를 먹을까 한 개를 먹을까. 그건 내가 결정할 수 있어요. 그죠? 내가 먹을 건가 안 먹을 건가, 받을 건가 안 받을 건가. 맞아. 그지? 두 개는 안 주시지. 받을 건지 안 받을 건지. 그래, 연우가. 받을 건지 안 받을 건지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아, 안 먹을게요. 그러면 되잖아. 근데 하나님의 영역은 인간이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죽음.
죽고 사는 것. 진짜 사랑하는 내 형제 자매들, 내 친구들, 죽어가는 그 사람들 살리고 싶은데 아무리 내가 뭐를 해도 살릴 수 없어요. 천재지변.
이분이 누군지 아세요? 이분 돌아가셨습니다. 이분이 이건희 회장님의 셋째 딸이에요. 이건희 회장이 제일 예뻐하는 딸인데 뉴욕에서 죽었어요. 만약에 돈으로 살릴 수 있다면 이건희 회장님 분명히 살릴 거예요. 근데 못 살려요. 이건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 신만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있음을 잊지 마십시오. 근데 대부분 학생들은, 대부분 사람들은 이 두 가지 걸 다 안 해요. 인간의 영역에서 최대한 노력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역에서 신의 영역에 대해서도 어떤 노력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생각하면서 살지 않으면 그냥 살아가는 대로 멋대로 생각해버립니다. 사람들은 인간의 영역에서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그래도 아 뭐 저는요 뭐 김태희처럼 예쁘지도 않고요, 뭐 우리 아버지가 재벌도 아니고요, 나는 뭐 키도 안 크고요, 뭐 얼굴도 안 예쁘고, 그런 불평할 거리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현재의 모습에 대해서 불평하지 마십시오. 지금 현재 우리의 모습은 과거에 우리의 실수와 허물에도 불구하고 신이 우리에게 주신 최선의 선물입니다. 불평하지 마십시오. 왜 나일까? 왜 하필 내가 이런 병에 걸려서 두 다리와 두 팔을 다 잃어야 했는가? 질문하지 않았어요. 왜 나중에 다시 두 다리와 두 팔을 갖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했을 때 No. 나는 지금 내가 겪어왔던 그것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대로 살겠습니다. 그럽니다. 불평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는 그가 할 수 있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다했습니다. 우리는 모두 태어날 때 불공평하게 태어나요. 뭐 우리 집은 부자도 아니고 나는 뭐 얼굴도 안 예쁘고 나는 뭐 머리가 뭐 어떻고 불공평해요. 근데 나중에 이 더스틴 커터가 하는 거 보면 레슬링 선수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 세상에. 근데 저 고등학교 삼 학년 뭐 세계 대표도 아니고 챔피언도 아닌데 저 더스틴 커터가 했던 그 레슬링을 보고 모든 사람이 일어나서 박수를 치고 우리나라에서도 케이비에스 스페셜 가서 따고 우리도 감동을 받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왜 우리가 감동을 받아요? 불공평한데 했기 때문에, 자신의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오히려 그 불공평한 것 때문에 우리가 하면 별로 아닌데 저 사람이 하면 놀라운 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셔요.
내가 혹시 뭐가 없고 뭐가 안 되고 뭐가 이랬다 손치더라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더 위대하게 우리를 만들어 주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믿으세요?
아멘.
그래서 현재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상황에 대해서 나는 뭐 이것도 없고 뭐 우리 집은 뭐 부자도 아니고 우리 아버지 뭐 재벌도 아니고 불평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을, 인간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주님께 맡기세요. 뭐 그렇게 어려운 곡이 아니에요. 근데 이 사람의 피아노 치는 모습이 전 세계에 전파를 탑니다. 왜입니까? 저 많은 사람들이 왜 저 흔한 곡에 박수를 치는 것입니까? 여러분, 맡겨진 현재의 일에, 현재 여러분의 상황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여러분의 키가 작든 집안이 재벌이 아니든 혹시 몸이 불편하든 간에 성경 마가 이 장에 보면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신 소문이 들리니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에라도 용신할 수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저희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 가지고 예수께로 올세 무리를 인하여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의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이 사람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중풍입니다. 꼼짝할 수 없어요. 근데 자기가 어떻게 하면 살 수 있다는 것을 알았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뭐라고요? 친구 네 명에게 나 좀 데려다 달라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제가 설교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하나님께로부터는 두 번째 생명을 받기, 받으려고 할 때 못 받게 하는 우리 인생에 하나님과 우리를 가로막는 교만이 있습니다. 그 지붕을 뜯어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는 할 수 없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자신을 구원할 수 없으며 거룩하게 할 수도 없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습관이나 성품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바르게 걷도록 하나님께서 무력을 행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자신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그것을 해야 됩니다. 오스왈드 챔버스라는 유명한 미국의 근대 설교가입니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 농부가 씨를 심지 않고 아름다운 열매, 풍성한 열매가 맺기를 바라지 않아야 합니다. 씨를 뿌리는 것은 농부의 몫입니다. 만약 여러분의 삶에 어떤 핸디캡이 있다면 그럴지라도 여러분에게 주어진 선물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벽화를 마지막으로 완성시키는 것은 비와 바람 그리고 햇볕이다. 그 몫까지 넘보지 말자. 욕심. 최선을 다하면 나머지는 하늘이 채워준다. 몇 년 전에 찍은 저희 꼬맹이 밑에 둘이 아닙니다. 제가 우리 딸을 낳고, 지금 딸이 <clears throat> 딸을 낳고, 야, 진짜 이 딸들이 얼마나 예쁜지 알았어요. 우리 저 초등학교 사 학년짜리 딸을 다 이 아빠가 품에 안으면 그냥 가슴이 녹아내려요. 얼마나 예쁜지. 여러분들 다 그런 딸들입니다. 근데 저 딸이 뭐가 갖고 싶다고 아빠한테 이야기하면 설혹 나는 그거를 못 해줄지라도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몰라요. 그리고 딸이 말한 그것은요, 잊지 않고 마음속에 정말 각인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하나님께 여러분이 할 몫을 최선을 다해서 하시고 하나님께 아버지, 저 이렇게 이게 갖고 싶고 이렇게 되고 싶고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우리 육신의 아버지는 때론 못해주는 게 생기지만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고 꼭 그것을 해주실 겁니다. 여러분 마음에 결심하십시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기로 결심하시고, 누구를 아버지로 부릅니까? 생명을 주신 분. 그죠? 뭐 나는 그분이 아버지 아닌데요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생명을 주신 분을 우리는 아버지라고 그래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아버지 어머니를 왜 아버지라고 그래요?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가장 근본적인 문제. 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딸이 아들이 아버지께 뭐라고 말씀 기도할 때, 우리가 할 몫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 기도할 때 그분은 우리의 기도를 마음속 깊이 들으시고 새겨놓으시고 가장 필요한 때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결심하시겠습니까? 그렇게 결심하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역시 영남삼육 반응도 좋고 잘 듣습니다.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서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가장 좋은 온전한 선물은 다 위에서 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위에서 왔고 우리가 살아가고 누리고 축복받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위에서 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요, 뭐 교회 다니면서 막 힘들고 뭐 헌금 내라 그러고 와라 가라 그런 거 하려고 말씀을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생명이 어디서 왔던가를, 오늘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무엇을 보고 살아야 되는가를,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을, 그거를 여러분이 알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저와 우리 세이 누나 친구들과 누나 언니 오빠들과 이렇게 사귀었듯이 오늘 그 하나님과 깊이 사귀셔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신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